지금 보시는 것은 간구트 전투라는 그림입니다. 1714년 아라곤 왕국의 영향으로 스페인령 네덜란드와 카탈로니아 공국이 사라졌습니다. 바덴 조약이 체결되어 프랑스와 신성 로마 제국 간의 군사적 대립이 막을 내렸습니다. 이 대립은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. 9월에 러시아 국립대중도서관이 개관되었습니다. 봄이 올 무렵 핀란드 남부와 중부 거의 전 지역이 러시아 군대에 의해 점령되었습니다. 러시아가 발트해 진출의 문제를 최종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스웨덴 해군의 패배를 안겨줘야 했습니다. 간구트 반도, 표트르 1세의 나이 42세. 6월 말 해군 대장 계급의 표도르 아프락신 백작이 지휘하는 러시아 갤리 함대가 간구트 곶 동쪽 해안에 집결하여 아보시의 주둔군 강화를 위해 군대를 상륙시키려 했습니다. 이 계획은 구스타프 와트랑이 지휘하는 스웨덴 함대에 의해 저지되었습니다. 장기간에 걸친 군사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와트랑은 함대를 세 부분으로 나눠야 했습니다. 바다가 무풍 상태가 되어 적군이 장소 이동을 할 수 없게 되자 표트르는 해변의 포병대를 피해서 갤리를 두 팀으로 나누어 간구트 곶의 반대편으로 진격하여 에렌셸드 제독이 지휘하는 10척의 배로 구성되는 분견대를 포위했습니다. 이 배들 전부가 육탄 공격에 의해 점거되었습니다. 표트르가 육탄 공격에 직접 참여하면서 해군 병사들에게 용맹함과 의열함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해전을 승리로 이끈 결단력 있는 행동의 대가로 표트르 1세가 부제독 칭호를 얻었습니다. 간구트 반도에서의 승전은 러시아 정규 해군의 첫 번째 큰 승전이 되었습니다. 이 승전으로 인해 러시아 해군은 핀란드만과 보트니아만을 자유롭게 누빌 수 있게 되었으며 핀란드의 러시아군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화가 니콜라이 블로킨의 그림 간구트 전투로 표트르 대제 생애의 30장면 2022 전시 프로젝트를 위해 그려진 것입니다.